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말씀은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단어인데요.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당시에는 이 로고스라는 말이 사람들에게 낯선 말이 아니었습니다. 헬라 문화권에 속해 있던 당시 사람들의 사상을 지배하던 철학의 핵심이 로고스였죠. 로고스는 신적인 개념이었습니다. 온 우주를 통제하는 하나의 능력, 사람들의 생각을 지배하는 초월적인 존재가 로고스였죠. 사도 요한이 이 로고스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진리를 용이하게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효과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로고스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말씀하죠. 로고스이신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창세기 1장 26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누구입니까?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사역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또한 4절을 보면 예수님은 생명이요 빛이십니다. 그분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물러갑니다. 그분의 말씀 앞에서 거짓이 거짓으로 드러나고 진리가 드러납니다. 말씀, 로고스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요한복음이 강조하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받게 된 가장 큰 죄목이 무엇이었어요? 바로 신성모독죄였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다라고 했기 때문이죠.
어느 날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쉽게 말하면 아브라함이 예수님 보기를 사모하다가 드디어 예수님을 보고 기뻐했다는 말이에요. 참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죠. 아브라함은 예수님보다 2600여 년 전에 세상을 살다가 떠난 사람인데 어떻게 예수님을 볼 수 있었다는 말입니까? 유대인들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따집니다. 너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그러자 사람들이 화가 나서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장면이 종종 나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굽히거나 양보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을 보면 제자 중에 빌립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이 왜 중요합니까? 첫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의 도우심은 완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신다고 해도 그분이 하나님이 아니시면 그분의 도움은 일시적일 수 있고 불완전하고 한계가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완전한 것은 오직 완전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에 죄와 사망에 빠진 우리를 완전하게 도우시고 인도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셨으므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지만 죄가 없는 존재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동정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에 원죄, 본질적인 죄가 없으십니다. 또 육신을 입고 사셨지만 죄를 범하지 않는 온전한 삶을 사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러실 수가 있었고 또 그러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따르고 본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흠이 없는 완전한 삶을 사셨기 때문이죠. 사도 요한은 당시 사람들에게 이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훌륭한 한 인간이 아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따를 수 있고 따라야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둘째로 예수님은 누구신가? 14절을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요 창조주요 생명이요 빛이신 말씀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이 육신이 되어라는 말은 사람이 되어라는 말보다 더 강한 표현입니다. 육신은 흙으로 빚어진 것이죠. 흙은 무엇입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불순종하게 만든 뱀에게 내려진 저주가 뭐였어요? 너는 종신토록 흙을 먹을 것이다. 저주받은 뱀에게 먹으라고 줄 정도로 흙은 천한 것입니다. 욥도 자식이 하루아침에 다 죽고 재산이 날아가고 자신의 몸도 병들었을 때 자신의 비참함을 말하면서 20번 이상이나 자신을 흙에 비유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흙은 천한 개념이었죠. 그런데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 흙으로 빚어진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서 거한다라는 말은 원어의 의미를 보면 장막, 텐트를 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죄인들이 살고 있는 곳에 함께 장막을 치고 사셨다는 것이죠. 자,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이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가장 낮은 사람의 아들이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로 이 세상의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신 예수님, 또한 인간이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이해하시고 도우시는 예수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 태초부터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